그리고 그 날짜가 돼서 겹치게 되면은 그때 가서 신청을 하시라라는 말씀을 재판장에 하셨고, 그래서 겹치게 되면은 그때 가서 신청을 하시라라는 말씀을 재판장에 하셨고,
그러니까 저희가 아무래도 방송 기자 채널A 공솔입니다.
네. 어디서 오신 분이죠? 네.
저희가 관련해서.
글쎄 뭔가 멘트를 따가지고 지금 이상한 해석을 덧붙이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있는 그대로 보시면 됩니다. 당대표로서 국회가 개원했는데 저희가 한 번도 공식 기자회견을 못했으니까 그 말씀을 드리려고 했던 것이고요. 지난 기일에 분명히 재판장께서 5월 28일 뭐 6월 어쩌고 날짜를 말씀하셔서 개원 이후라서 일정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는 양해를 구하는 말씀 우리 변호인이 하셨고, 들으셨죠 다? 그리고 그 날짜가 돼서 겹치게 되면은 그때 가서 신청을 하시라라는 말씀을 재판장에 하셨고, 그래서 신청을 했다가 허가가 안 됐기 때문에 제가 나온 것이고, 그 이상 더 이상 무슨 해석과 변명이 필요한가요? 그 재판을 연기해야 될 이유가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지 않습니까?